자, 네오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네오셈이 지금 현재 사 퍼센트 정도의 지금 반등세를 보이면서 드디어 이제 주가가 천천히 우상향 흐름으로 전환이 되고 있죠. 이 특히나 지금 오늘 고가만 해도 순간적으로 십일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지금 굉장히 많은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계속해서 고점 돌파 시도했던 이 만 오천 원, 이 만 육천 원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할 수 있는 시점이 조만간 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이 추가 매수를 해도 괜찮은 건지, 아니면 그대로 버텨야 되는 건지, 아니면 또 고점 돌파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많은 분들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면서 계속해서 지금 구간을 지켜보고 계신 상황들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우리 네오셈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갈 것이냐, 이런 내용들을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영상에서 핵심 포인트 이 세 가지를 알아볼 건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기 대응 전략, 당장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내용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네오셈 보시면은 정말 바닥부터 시작해서 지금 작년에 이 팔월 달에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한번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말에 역대급 상승을 만들면서 지금까지 이 랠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번 크게 상승을 만들고 나서 급평 고를 만들고 또 한번 이렇게 상승을 만들고 또 조정을 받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지금 구간에서 이 쌍봉 만들고 그냥 빠지는 흐름 아니냐, 이렇게 문의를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좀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일단 오늘 기준으로는 다시 한번 이십일선 이 중요한 이평선들을 이탈하지 않고 흐름이 천천히 살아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흐름이 왜 살아난다라고 표현하냐면은 일단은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오전 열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이전에 만들었던 이 거래량들의 평균가를 아득히 뛰어넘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종가까지 갔을 때 거래량이 적어도 엇비슷하게 이전에 만들었던 거래량 엇비슷하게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확실하게 수급이 잡힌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같은 형태의 캔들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마감이 된다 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내일장에 더 큰 상승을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이번에 다시 한번 상승 돌파 나오면서 고점 구간 확실하게 뚫어준다 라고 했을 때에는 정말 역대급으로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 놓쳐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오늘 같은 상승, 오늘 같은 수급 도대체 왜 들어오고 있느냐, 확실한 이슈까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드릴 텐데, 자, 보시게 되면 지금 에이아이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 삼성의 야심작, 이 씨엑스엘에 지금 본격적으로 이번 달에 이 기술에 대한 정확한 내용들이 발표가 된다라고 지금 하고 있어서 적어도 우리가 이 일정까지는 네오셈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데요.
자, 이 씨엑스엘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에이치비엠은 많이 아시겠지만은 이거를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지금 에이치비엠을 이을 차세대 메모리 기술이라고 지금 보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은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이번 달 이십육일 날 이 미국 캘리포니아주 이 실리콘밸리에서 개최되는 이 반도체 학회에서 고용량 메모리 처리를 돕는 이 씨엑스엘을 비롯한 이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기술을 대거 공개할 예정이다. 적어도 삼월 이십육일 이때까지는 우리가 이 네오셈이 크게 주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정까지는 무조건 끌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주가가 빠지는 것도 아니고 다시 한번 크게 반등을 만들고 전고점을 돌파하기 임박한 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적어도 이 일정까지 기다리면서 오히려 공격적인 추가 매수까지 들어가신다면은 이번에 정말 큰 반등이 나오면서 수익까지 함께 안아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이런 내용들은 영상 내에서도 말씀드리지만은 특히나 우리 주주분들, 이 바쁘신 분들 이 차트를 잘 못 보시기 때문에 제가 차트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실시간으로 잡아갈 수 있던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제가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 제가 바로 오늘이죠. 오늘 오전장에도 네오셈 관련된 종목 코멘트 보내드리면서 드디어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오일선, 십일선, 이평선까지 상승 돌파, 특히나 지금 오일선, 십일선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까지 지금 앞두고 있는 흐름이 완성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종가상 만 사천 원 가격 이상으로 마감될 경우에는 향후 큰 폭의 반등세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종가까지 보시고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무조건 매수 대응 준비해라. 제가 이백이십 분께 이러한 내용들을 오늘 오전장에 이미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문자 받아보신 분들께서는 오늘 종가가 어떻게 마감될지 지켜보면서 추가 매수 포인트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신 상황이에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처음 보신 분들께서도 우리가 네오셈 정말 중요한 이슈가 있고 일정이 있구나, 확실한 지금 매수 포인트가 왔구나, 좀 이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 대응 문자가 얼마나 크게 도움이 될 것인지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느끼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늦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지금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았고 이제 곧 전고점 돌파가 나온 이후에 큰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추가 매수 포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고점 돌파, 그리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수익 매도 포인트까지 함께 좀 대응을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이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네오셈 이렇게 종목명 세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같은 구간에서 여러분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이 갈팡질팡하는 이런 시점에서 확실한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 제가 추가 매수 포인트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고점 구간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언제까지 이 홀딩을 해야 되느냐, 이 홀딩하는 거 굉장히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매도 포인트까지 전부 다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최근에 이렇게 고가권 찍고 나서 순간적으로 빠지는 요런 포인트에서도 제가 정확하게 이 바닥 구간에서 추가 매수 포인트 한 번 더 잡아드렸어요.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추가 매수 포인트니까 꼭 놓치지 않도록 좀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혼자 매매하시면서 이런 구간에서 좀 고민하셨던 분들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 네오셈이라고 세 글자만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고민들 여러분들 혼자 하시지 않게 제가 싹 다 해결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